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걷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도 잘 지냈지요? 코로나가 많이 심해져서 우리 오늘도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집에서 예배드리게 되었지요. 하지만 그 있는 자리에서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찬양할 수 있지요. 온몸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지요. 그래요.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말씀을 들을 땐 아멘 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드려지는 그 예배의 자리가 우리 아빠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응답의 자리, 기쁨의 자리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선생님과 함께 찬양할 건데요. 큰 소리로 찬양할 수 있지요. 멋지게 찬양할 수 있지요. 그래요. 선생님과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합니다.
우리 뚜벅뚜벅 콩콩콩 우리 같이 찬양 올려드려요.
뚜벅뚜벅 콩콩콩콩 뚜벅뚜벅 콩콩콩콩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 뚜벅뚜벅 콩콩콩콩 뚜벅뚜벅 콩콩콩콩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
우리 친구들, 걸작품이 누구일까요? 맞아요. 걸작품은 바로 나예요. 그리고 옆에 있는 엄마도 될 수 있고 또 오빠도 언니도 바로 하나님의 걸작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어서 사람을 만드셨대요. 자, 우리 걸작품 같이 찬양해드려 볼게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든 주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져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주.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이번에는요, 예수님은 내 친구 우리 같이 찬양 불러볼게요. 자, 사랑스러운 친구.
예수님은 내 친구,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과 나는 친구 되었네. 나는 예수님 친구.
너무 쉽지요? 근데 이렇게 쉬우면 안 되겠지요? 우리가 더 빨리 찬양을 불러볼게요. 좀 더 빠르게 해주세요, 선생님. 엄마랑 마주보고.
예수님은 내 친구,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과 나는 친구 되었네. 나는 예수님 친구.
다시 한 번이요. 예수님은 내 친구.
예수님은 내 친구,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과 나는 친구 되었네. 나는 예수님 친구.
이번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찬양이죠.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엄마 아빠 앞에 가야 되겠죠. 그럼 뭔 찬양이 나올지 알지요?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찬양이에요. 하늘까지 뛰어볼까 할 거예요. 우리 같이 찬양해 볼게요. 누가 너무 높이 뛰나 보자. 근데 볼 수가 없네, 오늘.
하늘까지 뛰어볼까 슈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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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높이. 바다까지 뛰어볼까 슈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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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하늘만큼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바다만큼 널 사랑해.
준비하시고.
하늘까지 뛰어볼까 슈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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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높이. 바다까지 뛰어볼까.
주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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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하늘까지 뛰어볼까 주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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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높이 바다까지 뛰어볼까 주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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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하늘만큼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바다만큼 널 사랑해.
준비하시고
하늘까지 뛰어볼까 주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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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높이 바다까지 뛰어볼까 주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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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이번에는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제일 좋아 찬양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보니까요, 나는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면서 찬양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이번에는 다 같이 우리 찬양 드려볼게요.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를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를 좋아. 높이 뛰어 찬양. 하나님이 나를 좋아.
다 같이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를 좋아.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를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를 좋아.
자, 이번에는요, 우리 예배송 드림으로써 오늘 예배 시작할게요. 다 두 손 모으고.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면서 언제나 주를 위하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소서.
흙으로
흙으로 빚어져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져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영아부 친구들, 우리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성전에서 하는 예배가 아닐지라도 하나님 그곳이 하나님께서 주신 예배의 자리임을 저희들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제주 지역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을 떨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평안함을 주시고 그 코로나19에서 저희들이 주님 감염되지 않도록 하나님 다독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학교에서 혹은 여러 곳에서 하나님 다닐 때 하나님 항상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건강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 집에서도 우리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비록 성전에서 하는 예배가 아닐지라도 하나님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드릴 수 있는 예배에 감사하며 이 시간도 전도사님 주시는 말씀 하나님 잘 받아들여서 우리 아들 예수 오시는 우리 그날을 더 기억하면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손길 가운데, 양육하는 손길 가운데 우리 부모님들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는 가운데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심을 우리 부모님이 먼저 보여줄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믿음을 더 굳건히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번에는요, 말씀송 하고요. 우리 전도사님이 나와서 예수님 이야기 들려주실 거예요. 우리 같이 말씀송 같이 해봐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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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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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멋지게 찬양 드렸지요. 정말 멋지게 잘한 것 같아요. 자, 이 시간에는 전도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건데요. 오늘은 평화의 왕으로 오셨어요 이야기 함께 나눌 거예요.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이야기예요. 자, 짜잔! 손가락을 펴보세요. 그리고 뭐라고 말할까요? 안녕. 인사해보세요. 안녕. 그래요. 손이에요. 손에는 몇 개의 손가락이 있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손가락이 있어요. 다섯 개의 손가락들에게는 모두 다 이름이 있어요. 첫 번째 손가락에는 엄지, 두 번째 손가락에는 검지, 세 번째 손가락에는 중지, 네 번째 손가락에는 약지, 다섯 번째 손가락은 애지라고 하는 이름이 있어요. 와, 신기하지요? 손가락에 이름이 다 있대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손가락 있지요? 여러분들 손가락도 이렇게 이름이 있대요. 자, 이 다섯 개의 손가락 중에서 오늘은 다섯 번째 손가락이 하는 일을 함께 이야기할 거예요. 다섯 번째 손가락 이름은 뭐였더라? 애지였지요. 애지와 애지가 만나면 무슨 일을 할까요? 애지와 애지가 만나면 바로바로 약속선이 되지요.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꼭 약속해. 약속선 할 수 있지요. 우리 친구들은 약속선 해봤어요? 누구랑 해봤어요? 맞아요. 엄마랑 약속선 제일 많이 하지요. 아빠랑도 약속선 하지요. 약속선을 하면 그 약속은 어떻게 해야 돼요? 꼭 지켜야 해요. 우리 부모님들도요, 우리와 한 약속은 꼭 지키려고 노력하시지요. 그런데요, 꼭 지키고 싶은 약속이지만 못 지킬 때가 있대요. 깜빡 까먹어서 못 지킬 때도 있고요. 바쁘다 바빠 너무 바빠서 약속을 못 지킬 때도 있어요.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려서 아이고, 약속을 잊었구나. 시간이 지나가서 약속을 못 지킬 때도 있고요. 하야하야, 배가 아파. 배가 아프면 약속을 못 지킬 때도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달라요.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해 주셨는데요. 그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으신대요. 시간이 흘러가고 시간이 지나가도 그 약속은 꼭꼭 이루어진대요. 우리 하나님 어떤 약속을 우리에게 하셨을까요? 언제 그 약속이 지켜졌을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말씀 읽을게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을 주실 것이다. 그의 어깨 위에 왕권이 주어질 것이다. 그의 이름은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히 살아계신 아버지, 평화의 왕이시다. 이사야 9장 6절 말씀. 아멘. 오래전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주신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가락 걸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은 응이응이 아기로 태어나실 거예요. 그 하나님과 같은 그 아기는 바로바로 평화의 아기로, 평화의 왕으로 오실 거예요. 약속해 주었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는데 어떤 약속요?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어 주실 것이고 평화의 왕을 보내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주셨어요. 큰 칼을 찬 왕으로 나타난다고요? 아니요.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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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로 태어나실 것을 약속했어요. 이 평화의 왕은 어디에서 태어났을까요? 멋진 왕궁에서 태어났을까요? 아니지요. 우리 지난 주일날 말씀드렸다 그지요? 이 평화의 왕은 낮고 낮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와주셨어요. 흰 말도 있고요. 어머, 소도 있고요. 매 양도 있네요. 낮고 낮은 마구간에서 하나님은 약속을 지켜주셨어요. 낮고 낮은 마구간에 오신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평화의 아기로 우리에게 와주셨어요. 우리의 까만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사이가 멀어졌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시키기 위해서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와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이렇게 까맣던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이렇게 하얀 마음이 된대요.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평화의 왕으로 우리에게 와주셨대요. 우리 아가 성도 여러분, 우리는 대림절 네 번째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교회 오지 못하고 이렇게 집에서 예배드리지만 우리는 무엇을 기다려요? 그래요. 성탄절을 기다려요. 예수님의 생일날이지요. 예수님의 생일날은 바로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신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어 주신 날이에요. 얼마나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날인지 몰라요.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없고 함께 찬양할 수도 없지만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생일을 기뻐할 수 있지요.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드릴 수 있지요. 그러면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함께 말해볼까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예수님 생일 축하드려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의 그 기뻐하는 마음이 우리 아빠 하나님께서 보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덕분에 우리에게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정 보여주셨어요. 두 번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완전히 열렸어요. 세 번째는요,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나에게도 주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대요. 그래서요, 우리는요, 성탄절이 제일로 제일로 기뻐요. 성탄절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지요. 올해는요, 코로나19 때문에 함께 모여서 성탄절에 기뻐할 수 없어요. 하지만 아까 전도사님이랑 함께 외쳤던 것처럼 성탄절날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예수님 생일 축하드려요. 고백하는 우리 아가들 되면 참 좋겠어요. 그러나 우리 아가들을 보면서 우리 아빠 하나님께서 기쁘다, 즐겁다 하시겠지요. 그래요. 우리 아가 성도들이 살아가는 날 동안에 성탄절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을 지켜주신 날이구나 하는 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떤 날보다도 성탄절을 기뻐하고 기뻐하는 아가들로 자라면 좋겠어요.
교회와 함께 성탄절을 즐거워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랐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번 아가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예수님의 생일이 일평생 중에서 제일 기쁜 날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뻐하고 또 기뻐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닮아서 나도 이웃과 평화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아가를 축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빠 하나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평화의 왕으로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서 감사드려요. 성령 하나님, 약속대로 오신 평화의 왕, 평화의 아기 예수님의 생일을 평생 기뻐하고 축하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시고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닮아 모두와 사이좋게 지내는 평화의 사람, 평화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을 양육하는 엄마, 아빠, 할머니, 부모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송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배를 마치고요. 광고 말씀드릴게요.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성탄 예배도 우리 온라인으로 드려야겠어요. 성탄 예배는 이렇게 영아부 영상을 따로 찍지 않고요. 11시 어른 예배에 온 가족이 함께 예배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요 예배도 함께 모여서 예배는 드리는 것은 어렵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 선생님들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좋은 방법이 있지 않을까 생각 중이에요. 조금 연구해서 어떻게 할 건지는 다음 주에 영상을 보면 아마 아시게 될 거예요. 기대하세요. 그리고 한 해가 이제 다 끝나가지요. 남아있는 시간 알차고 보람차게 잘 보내셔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우리 영아부에 속한 모든 가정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고 지혜롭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
뚜벅뚜벅 콩콩콩, 뚜벅뚜벅 콩콩콩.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
뚜벅뚜벅 콩콩콩콩 뚜벅뚜벅 콩콩콩콩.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